자, 포물선의 방정식은 어떻게 되느냐? 자, 좌표 평면 위에 자, 이 직선을 준선이라고 합시다. x좌표 마이너스 p입니다. 그리고 초점은 p, 영에 있다고 합시다. 자, 요거 좌표 평면입니다. 자, 그러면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이 마이너스 p와 p의 중점인 원점 역시 양쪽에 이르는 거리가 같죠. 포물선 위의 점입니다. 자, 그런데 이 점을 중심으로 포물선이 이렇게 그려지겠죠. 즉, X축을 중심축으로 해서 좌우, 아니 상하 대칭의 포물선이 그려집니다. 자, 그러면 포물선 위에 임의의 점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자, 요 포물선 위에 x, y라는 점이 있다고 해봅시다. x, y에서 p, 영에까지 거리와 x는 마이너스 p, 이 직선이 x는 마이너스 p죠. x는 마이너스 p까지의 거리가 같죠. 자, 루트 x 빼기 p의 제곱 더하기 y 제곱 하고 이 길이가 같죠. 여기서 양변 제곱 해봅시다. 한번 전개해 볼까요? 자, 이거 정리하면 y제곱은 사 피엑스가 됩니다. 자, 이게 포물선의 방정식입니다. 단, 이제 이 포물선의 방정식을 가지고 몇 가지 정보를 얻어내야 됩니다. 자, 포물선의 방정식에서 얻어야 되는 정보는 크게 중요한 건 네 가지입니다. 첫째, 꼭지점의 좌표. 다음, 초점의 좌표. 그 다음, 준선의 방정식. 그리고 대칭축의 방정식. 자, 여기서는 X축이 대칭축이죠. 자, 이렇게 네 가지입니다. 이 네 가지를 반드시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어쨌든 포물선의 방정식은 앞으로 항상 이 네 가지의 정보를 알아내야 합니다. 이것도 포물선의 방정식의 표준형을 가지고 알아내야 됩니다. 자, 그러면 포물선의 방정식으로 알 수 있는 정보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Y제곱은 사 피엑스라는 포물선이 있다고 합시다. 자, 지금 현재 이 그림에 나와 있는 포물선이 y제곱은 사 피엑스입니다. 자, 이걸로 뭘 할 수 있느냐? 아까 뭐라고 하셨죠? 꼭지점의 좌표, 초점의 좌표, 준선의 방정식, 대칭축의 방정식. 자, 꼭지점의 좌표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꼭지점이라고만 쓰겠습니다. 꼭지점의 좌표. 자, 뭡니까? 자, 여기가 꼭지점이죠. 포물선이 꼭지점이죠. 이 포물선의 꼭지점은 바로 중심에 해당됩니다. 꼭지점의 좌표는 영 콤마 영이죠. 원점이죠. 자, 이 포물선으로 알 수 있는 건 X에도 뒤에 붙은 상수가 없고 Y에도 뒤에 붙은 상수가 없죠. 이런 경우에 꼭지점의 좌표 영 콤마 영입니다. 다음, 초점의 좌표. 이건 초점의 좌표로 뭘 알 수 있느냐? 초점의 좌표는 이 방정식에서 P가, 자, 항상 포물선의 방정식에서 이 사에 곱해지는 P는 뭐냐? X의 계수 사 피에서 사에 곱해지는 P는 뭐냐? 이건 꼭지점과 초점 사이의 거리를 말합니다. 더 명확하게 말하면 꼭 초점의 좌표 빼기 꼭지점의 좌표.
자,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초점의 좌표 빼기 꼭지점의 좌표. 자, 여기서는 바로 P, 영이 초점입니다. 자, 항상 초점은 어떻게 구하느냐? 꼭지점의 x좌표에서, 자, 이 경우에는 x좌표입니다. 꼭지점의 x좌표에서 P만 더해주면 됩니다. 다음, 준선의 방정식은 어떻게 되느냐? 준선의 방정식은 x는 마이너스 p죠. 자, x는 마이너스 p. 자, 준선의 방정식은 바로 이 p를 가지고 x는 마이너스 p. 그 다음 대칭축은 뭐냐? 대칭축은 x축이죠. x축이니까 y는 영. 이렇게 네 가지를 알 수 있습니다. 다음, 이제 중심이 꼭지점이 반드시 원점이 되어야 한다는 보장은 없죠. 그렇기 때문에 흔히 포물선의 방정식의 표준형은 이러한 형태가 됩니다. 자, 두 포물선의 관계는 어떻게 될까요? 자, 방정식의 형태를 보면 알 수 있어야 됩니다. X, 자, 이 포물선은 이 포물선의 X축의 방향으로 A만큼, Y축의 방향으로 B만큼 평행이동한 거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보겠습니다. 이 포물선은 이 포물선을 X축의 방향으로 A만큼, Y축의 방향으로 B만큼 평행이동한 겁니다. 항상 포물선은 이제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P의 절대값, 사에 곱해지는 이 P의 절대값이 같은 포물선은 모두 합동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포물선과 이 포물선은 합동입니다. 자, 이 포물선은 이 포물선은 X축의 방향으로 A만큼, Y축의 방향으로 B만큼 평행이동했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 포물선으로 알 수 있는 건 꼭지점의 좌표 A, B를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꼭지점의 좌표는 A, B. 자, 항상 이야기하지만 포물선의 방정식의 표준형으로는 이 네 가지의 정보를 알아내야 된다. 반드시 기억해야 됩니다. 자, 다음 초점의 좌표는 어떻게 되느냐? 초점의 좌표는 항상 이 꼭지점의 좌표, x좌표에다가 이 p를 더하면 됩니다. 자, 그리고 초점의 좌표의 y좌표는 꼭지점의 y좌표와 같습니다. 자, 한번 보십시오. 자, 초점이 어디 생길까요? 자, 이 경우에 초점도 똑같이 x축의 방향으로 A만큼, y축의 방향으로 B만큼 평행이동합니다. 이 초점이 x축의 방향으로 A만큼, y축의 방향으로 P, B만큼 평행이동하게 되겠죠. 이걸 P 플러스 A라고 쓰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도 초점의 좌표가 여기 이 P를 x축의 방향으로 A만큼, y축의 방향으로 B만큼 평행이동한 좌표가 초점의 좌표다. 자, 모든 것이 한꺼번에 x축의 방향으로 A만큼, y축의 방향으로 B만큼 평행이동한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준선의 방정식은 어떻게 되느냐? x축의 방향으로 A만큼, y축에 대해서는 의미 없죠? 마이너스 P 플러스 A. 자, 대칭축은 어떻게 되느냐? 대칭축은 y는 영이라고, 자, 원래 원점이 꼭지점일 때는 y는 영이기 때문에 x는 의미 없죠? x축의 방향으로 A만큼 별로 의미 없죠? y축의 방향으로 B만큼 y는 B가 됩니다. 즉, 준선의 방정식, 아, 아니, 대칭축의 방정식은 바로 대칭축 이게지. 여기가 대칭축이죠. 그러니까 바로 y는 B가 대칭축이 되는 거죠. 자, 이렇게 포물선의 방정식의 표준형으로 이 네 가지 정보를 알 수 있다 하는 걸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실제로 문제를 통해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이런 포물선이 있다고 해봅시다. y제곱은 십이 엑스 곱하기 x 빼기 이. 자, 십이는 사 곱하기 삼이니까, 사 곱하기 삼이니까 삼을 p라고 보면 되겠죠. 자, 처음에 이걸 보고 바로 정보를 알아내기란 좀 어렵습니다. 이런 표준형을 보고. 그래서 처음에는 평행이동, 아니 꼭지점의 좌표가 원점인 똑같은 합동인 포물선을 먼저 생각하고 다음 대칭이동의 개념으로 생각하면 됩니다. 자, 이 포물선 어떻게 됩니까? 꼭지점의 좌표 영 콤마 영이죠. 초점은 삼 콤마 영이죠. 자, 준선의 방정식 x는 마이너스 삼이죠. 대칭축은 y는 영이죠. 자, 이 포물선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 포물선은 이 포물선은 x축의 방향으로만 이만큼 평행이동했죠. y축의 방향은 평행이동 안 했죠. 자, 꼭지점의 좌표, 꼭지점의 좌표 이만큼 평행이동 시키면 되겠죠. 이 콤마 영이죠. 자, 초점의 좌표, 자, 삼에서, 자, 이에서, 자, 삼에서, 삼에서 이만큼 평행이동하면 되겠죠. 자, 준선은 x축의 방향으로만 이만큼, x는 마이너스 일이죠. 자, 그 다음 대칭축은 y축의 방향이 평행이동 없으니까 그대로 y는 영이죠. 자, 이렇게 문제를 풀어보시면 됩니다. 오늘 포물선의 정의와 포물선의 방정식의 표준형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포물선의 방정식의 표준형으로 네 가지 정보를 알아내야 된다 하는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혹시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부탁드립니다. 뭐 궁금한 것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예, 감사합니다.